안녕하세요. 저는 뷰티스타일리스트학부 최현우 모델
고유림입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수업 시간에 배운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진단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먼저 진단하기 전에 머리 색깔이 퍼스널 컬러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헤어 터번을 씌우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정돈을 한번 더 해줄게요. 네, 먼저 퍼스널 컬러 진단할 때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해당하는 색깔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봄과 가을은 웜 톤에 해당하고 여름과 겨울은 쿨 톤에 해당한다고 합니다. 먼저 보, 봄에 관련된 색상을 먼저 친구한테 한번 대봐줄게요. 어떤 것 같나요?
어, 얼굴색이 죽어 보여요.
아, 얼굴색이 죽어 보여요. 그 다음 그러면은 뭐 여름에 해당하는 색깔을 대보도록 할게요.
어, 좀 밝아 보여요.
음, 여름에 해당하는 색깔은 피부가 밝아 보이고 화사해 보이죠?
네.
네.
그 다음 가을. 어떤 거 같나요?
너무, 네.
어두웠어요.
어, 가을도 별로 안 어울리고. 그럼 마지막 겨울은 어떤가요?
아까, 방금 전 거보단 나아요.
음, 그러면은 처음에 비교한 색들 중에서는 이 여름에 색상하는 이 색깔이 친구한테 가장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맞죠?
네.
네.
그 다음으로 비교할 색상은 여름이니까 좀 밝은 색상, 파란 색상을 대보도록 할게요. 자, 처음에 봄에 해당하는 색상 어떤가요?
네, 괜찮아요.
괜찮은가요? 다음 여름.
좀 더 화사해요.
네.
화사해.
음, 요번에도 여름 거는 얼굴이 더 화사해 보이죠?
네.
다음 이것도 똑같은 여름 거거든요.
근데
근,
음, 어떠세요?
아까보다 좀, 네.
죽어 보여요.
음, 전에 여름 색상보다는 피부색이 많이 죽어 보여요.
네.
다음 가을.
이거 훨씬 더 죽어 보여요.
마지막 겨울 색상.
이것도, 네, 맞아요.
아까보단 나아요.
그러면 이 색상들 중에서는 여름에 해당하는 색상이 두 가지 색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두 가지 색상 중에 이 색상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하셨어요.
네.
맞죠?
네.
이거는 이거보다는 좀
네, 이게 더, 네.
덜, 그쵸? 이게 더 잘 어울리죠?
베스트
네.
네.
컬러예요.
잘 어울려요.
그럼 마지막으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볼 건데요. 이 세 가지 색상 중에 어떤 걸 해보면 좋을까요?
분홍색.
분홍색이요.
저 이 분홍색 색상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봄에 해당하는 색상이에요. 어떻게 보이세요?
노란기가 있어요.
어, 얼굴에 노란기가 돌아 보이죠?
네.
다음 여름.
화사해 보여요.
화사해 보여요? 이것도 또 여름이거든요? 이거랑 비교했을 때 어때 보여요? 똑같은.
어, 전께, 어,
아까보다는 아까보다는 노란기가 있어요.
네, 전께 더 나아요.
음. 그쵸? 이게 더 나아 보이죠?
네.
똑같은 여름인데도 이렇게 뭐가 더 어울리는지 다를 수가 있어요.
네.
다음 겨울 어떤가요?
겨울도 괜찮아요.
근데 좀 어두워 보여요.
음, 좀 어두워 보여요. 다음 마지막 색상은 어때요?
칙칙해 보여요.
네.
음, 그러면은 이 중에서도 똑같은 여름 색상이어도 이 색깔이 제일 화사하고 잘 어울리는 색깔이었어요.
제일 화사해 보여요.
자, 이렇게 해서 진단을 해봤는데요. 어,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봤는데요. 모두 다 여름에 해당하는 색상들이 이 친구와 제일 잘 어울렸거든요. 근데 똑같은 여름에 해당하는 색상이어도 이렇게 채도 차이가 있거든요. 채도 차이가 있는데 얘는 채도가 낮은 색상이고 얘는 채도가 높은 색상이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똑같은 여름 색상 중에도 채도가 낮은 색상들이 이 친구의 피부톤과 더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네. 네, 오늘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봤는데요. 느낀 점이 있으신가요?
저요?
네, 어떤 것 같아요?
저의 피부톤과 이제 어울리는 컬러를 알게 되어서 이제 앞으로 일상생활에 옷을 입을 때 더 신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네, 여러분들도 저희 과에 오셔서 이런 좋은 것들을 많이 배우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